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28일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역대하 33장, 말라기 1장, 요한복음 18장, 요한계시록 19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라기 1장 시작이 돼서 말라기서를 좀 보려고 합니다. 말라기가 4장까지 있는데 오늘은 말라기 1장, 2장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말라기서가 이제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되는데 이렇게 시작을 하죠. 말라기 1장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저 말라기 이제가 어느 시대에 하신 말씀인가 할 때 이제 위치상 볼 때 스가랴 학개 다음으로 이제 놓여 있기도 하고, 그리고 내용상으로도 성전 재건한 이후에 그런 내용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학자들의 이제 공통적, 다수적인 의견은, 그러니까 이 말라기 선지자는 학개 스가랴 다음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대체로 예루살렘 성을 재건했던 그 느헤미야 있죠. 느헤미야 총독과 거의 동시대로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BC 400년대 후반이죠. 450년, 440년, 420년까지 그렇게 보는데, 그러니까 학개 스가랴 선지자가 그 성전을 재건하던 BC 520년경으로 제가 그렇게 보기 때문에 말라기는 학개 스가랴보다 한 70년에서 100년 정도 후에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렇게 이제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선지자인데, 이 말라기서의 내용과 이제 상황을 보면 바벨론에서 그 포로 생활을 하던 이 유다 포로들이 수십 년 만에 돌아오잖아요. 어렵사리 성전을 재건했어요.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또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격려하시는 그런 말씀을 듣고 힘을 내서 성전 재건을 어렵게 했어요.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이 성전이 지금은 초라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크게 될 것이다. 소망을 가지고 잘 완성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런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서 이제 어려운 가운데 성전을 완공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벽도 완공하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이제 세월이 이렇게 뭐 70년, 100년 이제 지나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실제로 백성들의 눈에 보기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훨씬 나아질 거라고 하시더니 별로 나아지는 게 없는 것 같은 거죠. 옛날 솔로몬 성전 영광을 생각한다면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고 별로 나아질 기미도 안 보이는 거죠. 물론 메시아 말씀도 하셨지만 그 언제 올지도 모르고 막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나아질 기미도 자기들 눈에는 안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 백성들이 돌아왔지만 다윗 후손이 왕으로 세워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여건이 안 되는 거죠. 그 스룹바벨 총독이 다윗 후손이긴 했지만 그 왕으로 세워지진 못했던 거죠. 그만큼 이제 국력이 있어야 되고, 로마나 페르시아의 어떤 지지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될 텐데, 내부적인 의견 결집이라든가 그런 게 안 되면서 왕이 안 세워지는 거죠. 대제사장 중심으로 이제 아쉬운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물론 성전이 세워져서 예배는 드리지만 대제사장 중심으로 예배 정도, 공동체 정도지 정치적인 어떤 독립국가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 바사의 이제 다스림을 받고 있었는데 그 치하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도 별로 그렇게 나아지는 것도 없고 아주 척박한 거죠, 모든 상황이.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하나님께 대한 실망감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 믿고 어려운 가운데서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냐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실망감이 생기면서 영적으로 점점 해이해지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성의도 없어지고 전체적으로 하나님 말씀도 잘 별로 신경도 안 쓰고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나 소망이나 이런 게 다 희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아주 이렇게 영적으로 해이해지니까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이 말이 이제 책망하시는 거죠. 언제까지 이렇게 할 것인가? 그러면서 앞으로 하나님의 사자가 임할 것이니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이 말라기서의 주된 내용이에요. 먼저 이제 경고의 말씀, 책망의 말씀들이 이제 앞에 좀 있는데 1장, 2장에 있는데 오늘 그 2장까지 이제 보려고 합니다. 책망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하신 말씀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심을 먼저 말씀을 하셨어요. 1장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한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라가 별로 나아지는 것도 없고 왕도 안 세워지고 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만 하시지 별로 뭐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실망을 하는 거죠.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가 야곱의 형이 아니냐.
이삭의 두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잖아요. 에서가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러니까 그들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을 하신 거죠. 그래서 야곱이 뭘 잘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하신 거예요. 그것이 이제 뭐 선택론, 예정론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지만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사랑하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선택이고 의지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 백성이 야곱이든 에서는 뭘 잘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런 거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기로 작정을 하시는 거예요. 결심을 하시는 거예요. 뜻을 정하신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고 뜻이고 택함인 것에서 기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잘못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한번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확고한 뜻임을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잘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잘잘못을 따라 우리가 뭘 잘했기 때문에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택하셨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사랑은 하나님의 강력한 변함없는 의지예요. 우리가 좀 잘못하더라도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즉 그 얘기를 지금 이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와서 뭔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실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것은 내 뜻이다. 야곱 때로부터 내가 너희들을 사랑했고 너희들과 함께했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사랑한다. 그 하나님의 어떤 강력한 의지를, 뜻을 지금 먼저 말씀을 해주고 이제 책망을 이제 하셔요. 책망하시는 것도 이게 바로 돌아와서 다 제대로 되게 하기 위해서 책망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하신다. 그러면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1장 6절에 자, 내가 아버지일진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정말 나를 공경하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우리가 하나님 보고 주님, 주님 그러잖아요. 나를 주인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정말 내가 아버지고 주인이면 나를 공경하고 두려워해야 될 텐데 진짜 너희들은 나를 공경하느냐? 날 두려워하느냐?
하나님께서 영 그런 것 같지 않다는 것이죠. 지금 말라기 시대죠. 하나님의 백성들 향해서 8절에 자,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 하나님께 희생제물 번제를 드리잖아요. 번제를 드릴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가 해서 드려야 되는데 그 중에서 싼 거, 눈이 멀었으니까 싸겠죠. 그거 사다가 그냥 형식적으로 안 할 수는 없고 뭐 드리는 거죠. 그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다리 저는 것, 병든 것, 이런 것들을 지금 하나님께 제물이라고 예물이라고 가져오고 그걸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겠다는 거죠. 그걸 하나님 다 쳐다보고 도대체 저것들 좀 마음을 보시는 거잖아요. 너무 무성의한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제사가 너무너무 무성의해요. 하나님을 공경한다면 그럴 수 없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럴 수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 걸 하나님께서 다 쳐다보고 계시는 거죠. 도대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어요. 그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않겠느냐. 자, 이제 그것을 눈먼 것, 저는 것, 그것을 너희 지금 총독에게 드려보라 이거죠. 지금 이스라엘 예루살렘 지역을 다스리는 것은 바사의 총독이에요. 왕이 아니고 총독에게 선물로 한번 갖다 줘봐라. 그가 그걸 기쁘게 받아주겠느냐 하는 것이죠. 근데 하물며 그것을 온 세상의 창조자인 주인인 나에게 지금 예물이라고 가져오는 거냐? 너희들이 정말 나를 멸시하는 거 아니냐? 그런 더러운 제물을 갖고 온다는 것은 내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서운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죠. 너무 무성의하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도 하시는 말씀이 기가 막히죠. 1장 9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지금 이제 뭐 기도할 일이 많잖아요, 사실. 뭐 하나님 공경하는 마음은 없어도 어려운 일 생기면 또 하나님 찾아요. 도와달라고 기도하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거죠. 뭐 이스라엘 왕도 세워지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뭐 어려운 일들 해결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압제하는 저 페르시아 총독 좀 뭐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이런 데는 기도를 하지 않겠어요? 어려울 때는 기도를 합니다. 근데 너희가 나한테 은혜를 구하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너희들이 정작 나한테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가져올 때는 그렇게 병들고 눈 멀고 뭐 이런 것들을 가져오니 그 너희들이 하는 그런 기도를 내가 받겠느냐 하는 거죠.
참 하나님 마음이 이해가 되시죠? 너무 참 앞뒤가 안 맞는 행동들을 백성들이 하고 있습니다. 혹 우리가 저렇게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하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겠느냐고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무성의하게 마음도 없고 뜻도 없고 그냥 형식적으로 남들 다 하니까 뭐 안 할 수 없어서 때우듯이 그렇게 하는 예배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드린 제물, 예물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1장 10절에 보시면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살하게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음도 없는 참 진심도 없는 그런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것 좀 싫다 이거죠. 그래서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성전문 닫고 저 헛된 예배 그런 거 드리지 마라 하는 거죠. 하나님 저런 말씀, 오죽하면 저런 말씀 하셨을까? 그러니까 당시 이제 그 말라기 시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하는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런 모습들이 저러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문 좀 걸어 닫았으면 좋겠다. 오죽하면 저런 말씀 하시겠어요. 하나님 진노하시면서 책망도 하시는 거죠. 너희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다. 계속 그렇게 한다면. 그러면서 그런 말씀도 하세요. 11절에 너희들이 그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그러니까 동쪽에서 서쪽까지 모든 세상 각 지역에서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다. 장차 이방인들이 날 섬기게 될 것이다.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얘기죠. 깨끗한 제물, 하나님께 예물을 정성을 다한 정말 정결한 예물을 나에게로 이방인들이 갖고 올 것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하니. 하나님의 참 그 서운함과 진노의 마음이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계속 저런 식으로 하면 결국 이방 민족들을 내가 구원하고 그들을 정결케 하고 그들로 하여금 나에게 이렇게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런 말씀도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저렇게 되고 말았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오셨지만 거역하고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결국 구원이 이방인들로 그렇게 넘어가게 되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걸 기점으로 해서 구원이 이스라엘 바깥으로 나간다니까. 그래서 우리도 구원을 받게 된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먼저 구원받은 사람들이 저렇게 하나님께 대해서 이렇게 무성의해지고 경외심도 없고 영과 진리로 진정한 예배도 드리지 않고 그러면서 아쉬울 때만 기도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러면서 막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싫다 하는 거죠. 그러면 구원이 다른 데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촛대가 옮겨지는 그런 일이 있다고 지금 계시록에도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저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제 저런 이제 선지서 말씀들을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참 짐작을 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 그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마음이 참 안 좋으시죠. 그렇게 우상 숭배하고 그러다가 나라가 망하고 70년 만에 돌아와서 겨우겨우 이렇게 나라를 회복해가고 있는데도 또 이렇게 하나님께 실망해서 또 막 저런 식으로 헛된 아무 마음 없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상황이 되니 참 사람이 이렇게 온전하게 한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온전하게 한다는 것이 참 그렇게 잘 안 되나 봐. 그죠? 우린 그러지 말아야 될 텐데. 그리고는 이제 저 예배와 제사 이런 것들을 집례하는 제사장들을 책망하시는 내용들이 나와요. 성직자들을 책망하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2장 5절에 먼저 이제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저 레위인 있죠? 레위인. 레위인은 성직자도, 그리고 레위인 중에서도 특별히 아론의 후손들은 전부 이제 제사장입니다. 레위인 안에서 이제 특별히 제사장 그룹이 또 따로 있죠. 다 레위인이에요. 그러니까 레위와 세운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레위인은 제사장을 돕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성직자죠. 레위인 전체가 성직자입니다. 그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이제 성직자 그룹으로 세울 때 출애굽을 해서 이제 그 첫 아들이 10번째 재앙 때 안 죽고 다 살아남잖아요. 그래서 첫 아들 대신으로 하나님께서 레위인 전체를 이제 받겠다고 하셔서 나의 종으로 받겠다고 해서 이렇게 교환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때부터 출애굽 후부터 레위인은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들로 성직자 그룹으로 그렇게 세워졌어요. 참 잘했어요. 보면은 아주 훌륭한 제사장과 그런 레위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것을 지금 하나님 이제 기억을 하게 하시는 거죠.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그가 이제 레위인들, 성직자들, 제사장들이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고, 과거에 훌륭한 그 성직자들, 그리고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법도의 말씀이 있었고, 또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고, 정말 말이 이렇게 바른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말. 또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고 자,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을 했다. 하나님과 잘 동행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했었어요. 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훌륭한 하나님의 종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말라기 시대의 이 성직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2장 7절에 제사장의 입술은, 이 성직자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하나님의 바른 말씀에 합당한 그런 말을 잘 가르치고 전해야 되고, 또 사람들은 그 입에서, 성직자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구하고 듣고 가르침을 받고 그렇게 해서 말씀을 따라 잘 살아가야 되잖아요. 당연하죠. 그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자들이잖아요. 그런데 8절에 너희는, 이 말라기 시대 제사장들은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질 않아. 아주 인간적인 그런 해석들과 뭐 이런 것들 하게 되니까 율법에 반대로 가게 막 만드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반대로 가게 하고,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하나님과의 성직자들과 처음에 맺었던 그 언약들을 다 깨뜨리고 정말 백성들을 잘못 이끌고 있는 이 제사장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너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다. 그런 앞에 말씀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건너뛰었지만 직접 여러분 보실 때, 내일 보실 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말라기 1장, 내일은 말라기 2장이죠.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잘못하면, 성직자가 잘못하면 그를 따르는 많은 백성들이 잘못 가기 때문에 그 죄가 결코 작지 않다 하는 것이죠. 저도 목사의 한 사람으로 항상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이렇게 말씀을 따라 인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저 백성들의 이제 신앙생활의 모습 중에 또 이제 잘못한 것들을 또 책망한 것 중에 하나 또 이런 내용도 있어요. 2장은 이제 뒷부분에 보시면, 자, 유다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해요. 어떻게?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했다 하는 거죠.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이방 여자들과 다 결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랄까, 이스라엘 안에 있는 여자들은 경건한데 거기 아주 단정한 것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가 하면 이방인 여자들 보니까 아주 막 좀 색다르잖아요. 그죠? 좀 색다른 그런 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 여자들의 호기심과 호감을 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조강지처를 버리고 이혼하고 이방 여자들과 재혼하고 막 그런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 성전을 욕되게 하는 거죠. 14절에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서 이제 약혼을 하고 결혼한 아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살다 보면 뭐 성격이 아무리 차이가 있고 뭐 마음에 안 드는 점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절대적인 힘이 있었으니까 내보내고, 그리고 이방인 여자, 색다른 여자를 또 얻고, 뭐 이제 그런 일들이 막 비일비재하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결혼할 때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셨잖아요. 우리도 결혼할 때 성부와 성자, 성령 앞에서 우리가 많은 증인들 앞에서 결혼식 하잖아요. 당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증인이 되는 그런 결혼식을 했단 말이에요. 그는 너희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 우리가 혼인의 서약을 하잖아요. 그런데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핑계 대가지고 쫓아버리는 거지. 이혼해버리고 소박을 놓는 거죠. 15절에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 맹세를 어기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누명을 씌우든지 뭐 그렇게 해서 내보내버리고 이방 여자를 구하는 이런 악행을 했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 것은 경건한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건데, 육신적인 어떤 호기심과 그것을 따라서 이 조강지처를 버리고 경건한 아내를 버리고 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색다른 이방 여자들과 재혼하는 저런 아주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 또 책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하나님 향한 경외심도 없고 제사장부터 그러니까 막 아주 성의가 없고 백성들도 그렇고 제사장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영 경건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이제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그렇게 된 이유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눈앞의 상황이 영 형통하지를 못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뭔가 약속을 하셨는데 성전의 영광이 더 나아지는 것도 없고 다윗 왕의 후손이 왕으로 세워지지도 않고 모든 게 지지부진해. 하나님 약속을 잘 못 믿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약속에 대한 신뢰도 잘 못 믿겠고 실망하고 그러면서 육신적으로 흘러가는 거 아니에요. 신앙심이 전체적으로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근데 결국은 이제 그들이 뭐 한 70년, 100년 사이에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근데 결국 하나님 약속이 어떻게 됐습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이 나중 영광이 더 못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 성전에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 오시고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 사역을 행하시고 신약의 교회가 세워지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온 세계 각지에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그 눈앞에 한 몇 년, 몇십 년 그거 가지고 너무 쉽게 판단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때로부터 지금 한 2500년 지났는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택하신 백성을 정말 의지를 가지고 정말 사랑하시고요. 우리가 좀 이래도 정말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떠날 생각하지 말고 실망하지도 마시고요. 하나님은 계획이 다 있으세요. 그리고 잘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코 하나님을 향해서 소홀한 마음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실망 이런 것 때문에 소홀해지지 마시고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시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바른 길로 행하면 이제 백성들이 그렇게 해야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잖아요. 저 당시 백성들이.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또 맞이할 준비를 해야죠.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항상 깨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경외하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는데 새롭게 결심하시고 저렇게 해이해지지 않도록 육신적인 일에 빠져서 혹은 하나님께 대한 실망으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굳건하게 믿고 경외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역대하 33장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죠. 말라기 1장, 요한복음 18장, 요한계시록 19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